차라리 shift 눌러라. <laughs>
그래, 하다못해 shift 클릭. <laughs>
아,
뭐야, 한 소리 아직 있었네?
어,
안 쓰고 왔다잖아.
아, 그건 뭐 킹정이지.
어, 어,
어쩔 수 없다.
어, 너희의 목소리를
어? 미안.
괜춘, 괜춘. 근데 저거 마음에 안 드는데? 어, 방이네? 하지만 야들야들하구만.
방이라도 다구레는 이길 수 없다. <laughs>
그렇지.
거긴 들어가기에 너무 멀었다. <laughs> 거기로 들어가기에 너무 멀었다.
아이, 잘 가고.
내가 오늘 처음으로 가운데 카오 먼저 밀었다. <laughs>
어?
어.
뭐야? 아니? 에반데? 아, 나비가 나한테 있었구나. 이거 이런.
아, 까비, 론 까비.
아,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다. 하필 호타루 공을 갖다 정토로 맞았으니.
야야야야야야야야.
아, 론 회픽이 없나 보네. 어, 론 데려왔다.
잭잭잭. 너는 피를 회복할 수가 없을 것이다. 키읔. <laughs>
아이씨.
어?
어, 안 돼. 아, 늦었다.
아, 1션 때. 못 봤었다.
되나? 어, 한 놈 잡았네.
론 죽으려나? 와, 튀는 건 되게 빠르네.
야, 그래도 유니버스 성공해가지고 어떻게든 됐네 이게. <laughs> 뒤지는 줄 알았는데.
어우야. 아이 미친.
미친. 시바 소리 들렸는데? 거기네. <laughs> 빗나갔으면 죽어야 돼요.
그래, 빗나가면 죽어야지. 절개가 빗나갔네, 뒤져. <laughs>
론 회피기 빠졌고.
Good.
아직도 안 튀었어?
뭐야, 씨, 둘 다 뒤지갔네?
안녕. 나비는 맞았지만 당당하게 분신에다가 dimension jump를 쓰는 릭이라고 해. <laughs> 안녕.
누가 나를 불렀나?
오케이. <laughs>
오.
시바가 나 눈 마주치고 도망가다가 말고 도로 돌아왔어.
<laughs>
<laughs> 만만했나봐. <laughs>
도망갔어야지.
아. 아.
근데 뺐다.
오지마궁. <laughs> 오면 갇힌다궁.
<laughs>
아이 새끼.
아.
아파, 아파, 아파.
미친.
어? 아, 얘 그거구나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어, 아! 아, 내 스펠. 평타 경직에 말렸네.
아, 톤이 방이 아니네.
레오노 사망. 빗나갔어. 호타루 극공이구나?
먹어라.
잡나요?
어, 뭐야, 아니.
아.
아, 시바가 오네, 빨리. 저렇게 빨리. 아, 이셔 1바야. 안 죽을만 하네.
어! 시바 왔다, 시바, 시바, 시바!
어, 아, 야, 두 명 왔어. 죽어야 돼, 그냥. 어서 와.
야, 씨발 평타 다 피했는데.
<laughs> 야, 저거 타로 많았어도 저거 버텼겠다.
두 명.
오.
이게 맞네.
아니, 뭐야, 이 버그 뭐야, 이거. 뭐, 앞에 쑥 가는 버그 있네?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와, 그냥 도망가네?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아, 잘 들어갔네?
어! 나 죽었다. 아, 호타루 왔네. 휴톤, 휴톤, 휴톤.
어, 그래, 잡았네.
내 이름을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마.
어, 뭐야, 아니, 이거 왜 버텨? 안면가도 없었지 않나?
안면감 썼어.
아, 썼어?
어.
이거 없는 줄 알았는데.
야, 레오노르 존나 세다. <laughs> 레오노르
<laughs> 존나 세네.
존나 세다.
선물이다. 선물이다.
앞에, 앞에, 앞에. 더 앞에.
없네? 그냥 갔어.
뭐야, 이게 왜 안 맞아?
대신 죽였다. 시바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네?
저 있네.
잡겠지? 잡았네.
Good.
그럼 이제 론밖에 없다. 좀 긁다 와라. <laughs> 바로 빠지면 되겠다, 이제. <laughs>
Good, good. 없네? 얼굴만 끌었네.
잡았다.
오, 그냥 잡히네.
훈련을 잘 받았군.
어우, 어우, 뭐야.
아, 죽었다.
오, 저 너무 아프네.
존나 세다. 방금 실화냐? <laughs> 피가 얼마밖에 안 남았으면 레오노 올리는 거에 맞아 뒤졌다.
왜? 아, 그거 내 루타님.
<laughs> 아, 루타님. <laughs>
오, 오.
처리하라.
방어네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안 돼. 오, 카인 살았어.
야, 우리 회피기 남아서 정말 좋다.
뒤에 론 따라온다.
안 오네.
왔어. <laughs> 모래다, 모래.
안돼!
안 돼!
좆됐다.
아, 이거 죽었다, 이건.
이런, 미안해. 못 맞췄어.
괜춘, 괜춘.
씨발 이번 판 원딜 하지 말걸. <laughs>
뭐, 원딜 좀 힘듦.
좀이 아니고 족같다. <laughs>
<laughs>
하다못해 근캐 대응되는 원딜 했었어야 했어.
아!
<laughs>
릭. 오, 살았어.
아. 처치 하나가 이렇게 다르다.
우리 카인짱.
레오노 아이짱 뭐.
카인짱 같은 이션데 몸이 약해서 약해요. 디디디디디디디.
아!
씨발 레오노르 그냥 장갑차네 장갑차. <laughs> 뺏겨졌네.
<laughs>
나
호타루가 좀 짜증나긴 하네.
타라가 문제네. 이거, 아, 예, 그냥 이거 용돈에 먹어야겠다. 립 뺏고.
혹연 스프린터.
trooper 2초 2초.
아, 이쪽도, 아, trooper 먹어야겠다. 오, 뭐야, 돼.
전지 전지.
아, 이러면 좀 에반데?
해봤네.
Trooper 뭔지 봤음?
전지.
전지? 어. 카인, 카인? 오, 나왔어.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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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<laughs>
안 돼! <laughs>
막을 수 없을 것 같았을 때는 2차원으로 간다. <laughs>
<laughs> Good, good.
오이씨, 막을 수 없을 것 같은데 <laughs> 2차원으로 간다. <laughs> 어이씨. 기술이 없으니까 피한다 이번에.
아, 근데 어딜 클리브가 루드빅한테 이기려고.
<laughs> 루드빅 타미.
<laughs> 아, 루드빅 따위.
루드빅. 패왕 루드빅한테.
자갑이야. <laughs>
<laughs> 아, 뭐야, 이거 전지지.
선물이다.
그냥 조금 끌고 볼까?
아, 모래다.
빼야겠네.
오지마공.
작용 완료.
살았다. <laughs>
호호.
빨리 스페이스를 써가면서 <laughs> 이동 속도를 증가시켜서 튀자. <laughs>
<laughs> 야, 저 통 갈 것 같은데? 니 뒤에?
진짜다.
이쪽이네? 아이씨.
일어서 빨리.
아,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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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아이고, 내가 그쪽이 없다.
씨발, 게임 못해 먹겠네. <laughs>
<laughs> 복수해서 자기야.
제 복수가 문제가 아니야.
아, 그냥 그런 걸로 하자.
씨발.
지금 방법이 없어, 솔직히 말해서. <laughs>
방법은 있어. 셔츠까지 마저 먹어.
어?
씨발, 지금 2셔 2바거든. <laughs>
아씨, 탱크야, 탱크 저거. <laughs> 왜 드윗보다 센 것 같지? 레벨이 나보다 높긴 하지만.
그냥 원래 개수 자체가 높아서. <laughs>
응?
야, 내 스크림인데 저렇게 쓰네.
아니, 궁 빼고는 저리 높았나?
야, 4링도 아닌데, 심지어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아이, 뭐야. 이거 뭐 해볼 수 있나? 공치이긴 한데. 해보기 힘들 것 같네.
한다고 해봐야 타워 하나만 긁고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호자는 못 따고.
뒤에, 뒤에, 뒤에.
잘 가.
복수했다, 개새끼.
빗나갔으면 죽어야지. <laughs> 레오노로 휴토 혼자 따고 왔어.
그렇지.
어, 아파, 아파.
어, 뭐야?
스미스 임팩트. 스미스 임팩트. <laughs> 야, 발당 225씩 바뀐다.
<laughs>
뭐야, 이게.
<laughs>
잘 가. <laughs>
살고 싶었지만 방법이 없다. <laughs>
야, 타워에 224씩 바뀌어. <laughs>
야, 우리 호자가 저거 놀아가지고 <laughs> 이걸 쉽게 이기네. 호자 놀아갖고.
와. 야, 정조 버려.
야, 역시 탱이라고 <laughs> 빨간 방패.
그냥.
씨.
개인주.